안녕하세요. 와일드포커스입니다. 전국 사람과 산 야생동식물 있는 어디든 가는 와일드포커스입니다. 경남 함양군 마천면 지리산 둘레길 금계 동강 구간. 이 구간에 기대어 사는 야생동물들이 무엇 있을까요? 지리산 의평마을과 호흡하고 있다. 살가운 사람 냄새가 뒤따른다. 함양안내센터에서 동강으로 길을 잡으면 먼저 의평마을이 있고 의중마을이 이웃해 있다. 당산나무가 눈에 들어온다. 의평마을 당산나무터는 옛날 하동포구에서 지고 온 소금이 벽소령을 넘어 이곳에서 거래되었다고 한다. 저 머리 병풍처럼 지리산 천왕봉이 보인다. 추성동 지나 칠선계곡을 타면 천왕봉으로 가는 길 가장 빠르다. 지리산 둘레길 금계 동강 구간 주변에 야생동물들이 얼마나 많은 종들이 살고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지리산 둘레길 금계 동강 구간 주변에 두 대 무인 센서 카메라 30일 동안 모니터링. 센서 카메라. 야생동물들을 보려면 밤에 와야 되는데 문제는 밤에는 어두워서 못 보잖아요. 그래서 직접 두 눈으로 보기는 어렵고 무인 센서 카메라를 활용할 거예요. 그게 동작 감지 카메라이기 때문에 낮에도 촬영이 되고 밤에도 촬영이 돼요. 그래서 그 카메라 설치하려고 여기 지리산에 왔습니다. 이런 하천 주변에 포유류들이 많거든요. 고라니나 너구리나. 카메라 이제 이거를 이런 데다 설치하고 동물이 이 앞을 지나가면 찍히는 거죠. 여기다 한 대 설치하고 다른 곳에도 설치하고 총 2대 설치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센서 카메라만 설치하러 온 거라서 바로 돌아갑니다. 고라니, 너구리 정도는 관찰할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운이 좋다면 담비, 삭 정도 찍히지 않을까? 뭐 아무튼 1번 카메라. 첫 손님은 등산객, 밤, 고라니, 뒷모습이에요. 다음날 마을 주민 지나가고 밤 너구리 두 마리가 나타났다. 낮에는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더니 어디 있다가 이렇게 나타나는 걸까? 잠시 후 나타나 또 한 마리. 먼저 간 두 마리를 따라가는 듯하다. 잘 가. 다음 손님 고라니 풀 뜯어 잡수는 중. 얘는 암컷, 영어권에서는 뱀파이어 사슴이라고도 하는 모양이다. 밤, 와우와우. 한반도 숲의 강자는 멧돼지다. 나무에 가려운 등 스스로 긁는 멧돼지. 아웅 시원하 멧돼지. 등을 긁는 멧돼지. 신기하고 놀라워 등을 긁는 멧돼지.
멧돼지가 등 가려울 때 찾는 나무는 등을 긁기 위한 나무 둥지가 있다. 아무 나무에나 등을 긁을 것 같아도 그러지 않는다. 자기만의 이동 동선이 있지만 그 어떤 텃세를 확실히 지키는 것 같다. 이 나무는 멧돼지들이 등을 긁는 효자 나무 정도. 근데 얼마나 많이 긁었길래. 멧돼지는 가족 단위로 무리를 지어 생활한다. 어미는 새끼들이 완전히 성장해 독립할 수 있을 때까지 새끼들과 함께 생활한다. 낮, 와우와우, 담비이다. 운이 좋게 담비까지 모습을 보여주네요. 근데 너무 잠깐 지나가네. 가냐? 다시 나타난 담비 멸종위기 2급. 바로 가네. 호랑이 표본 멸종하고 남은 우리나라의 유일한 고양이과 맹수. 크기는 고양이보다 조금 더 작거나 비슷하다. 우리나라 유일 맹수사, 다음으로 담비다. 이번 카메라. 첫 손님은 등산객. 다음 손님 한반도 숲의 강자는 멧돼지다. 밤, 노루. 조심 후각을 이용해 뭔가를 찾는 듯하다. 노루 풀 뜯어 잡수는 중. 얘는 수컷. 저 길고 날카로운 뿔이 특징이라. 다시 또 왔다. 계절에 따른 노루뿔과 털색의 변화. 뿔로 서로 들이받는 수컷 노루의 싸움. 노루는 달리는 속도가 빨라 적의 추격에서 쉽게 벗어난다. 자동차만큼이나 빠른 속도로 달릴 수 있는 노루는 몸보다 다리가 길고 몸매도 날렵하다. 또한 발굽이 말처럼 딱딱하여 자갈밭이나 거친 땅에서도 잘 뛰어다닐 수 있다. 다음 손님 오소리. 족제비과 오소리 속에 속하는 여러 포유동물. 야행성이고 설치류 등의 작은 동물을 먹고 살지만 겨울에는 겨울잠을 자기 위하여 활발히 먹이를 먹고 비대해진다. 굴은 여름굴과 겨울굴이 있고 여름굴은 번식용이며 겨울굴은 겨울잠을 자는 곳이다.